그게 아니라 오직 돈이 목적이고 창업한 매장에 있는 게 힘들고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으면 창업하지 마세요. 오래 영업 못하고 이 년 안에 폐업하실 확률이 높아요. 안녕하세요. 아프니카 헬스장 사장이다의 요십입니다. 아, 오늘은 헬스장, 피티샵, 필라테스 요가원 창업하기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어, 첫 번째, 창업계획서를 써보세요. 인터넷에 창업계획서라고 치시면 폼 여러 개가 나와요. 업종별 창업계획서를 치셔도 됩니다. 창업계획서 양식을 보면 자신이 생각지도 못했던 내용들이 여럿 있구나 느끼시게 되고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창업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냥 막연히 창업해서 돈 벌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창업계획서에 예를 들면 삼 년 후에 얼마에 매각하겠다, 매달 얼마를 벌겠다, 매달 얼마를 저축하겠다 등등 구체적으로 계획하세요. 두 번째, 자신이 느릿한 사람인지 빠릿한 사람인지 생각해보세요. 헬스장, 피티샵, 필라테스, 요가원 창업은 몸이 빠릿빠릿한 부지런한 사람이 해야지 느릿느릿 게으른 사람이 하면 안 돼요. 느릿하고 게으르다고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 빠릿하다고 부지런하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사람 스타일인 거죠. 느릿하고 게으른 게 맞는 사업이 있고 빠릿하고 부지런한 사업이 있어요. 창업은 당연히 빠르고 부지런한 사람이 해야 돼요. 세 번째, 내가 창업한 업종에 미칠 수 있는가? 주 오십이 시간은 알바에게나 해당하는 거죠. 사장은 주 백 시간이라 생각하자고요. 주 백 시간을 일해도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힘들어도 좋으면 창업하세요. 그게 아니라 오직 돈이 목적이고 창업한 매장에 있는 게 힘들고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으면 창업하지 마세요. 오래 영업 못하고 이 년 안에 폐업하실 확률이 높아요. 우리나라 자영업 삼 년 안에 폐업률이 팔십 퍼센트에 가장 가까운 이유입니다. 네 번째, 동업하지 마세요. 창업에는 많은 돈이 들어가다 보니 친구나 아는 형, 동생과 동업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동업하지 마세요. 장사가 잘 돼도 싸우고 안 돼도 싸웁니다. 제가 창업해드리는 일을 하면서 봤을 때 십에서 구는 의상하더군요. 아무리 친한 사이였어도 같이 장사하면서 하루 종일 붙어있게 되면 성격 차이, 생각 차이로 다투게 됩니다. 잘 되면 수익 배분, 매장 개수 확장 문제 등으로, 안 되면 서로 니 탓 내 탓 하게 되더라고요. 심한 경우 폭행으로 형사재판까지 가는 경우도 본 적 있네요. 다섯 번째, 직원하다가 프리랜서 하다가 쉽게 창업할 생각하지 마세요. 어디에서 일을 하셨는지 몰라도 창업해서 운영하는 게 훨씬 힘듭니다. 창업하기 전 하려는 업종의 사장님들 만나서 얘기 들어보세요. 생각지도 않았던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주실 거예요. 창업하려는 업종의 카페에 가입해서 장사가 어떤지 확인해 보세요. 피씨방, 노래방, 당구장, 정육점, 고깃점, 횟집 등등 모든 업종의 카페가 다 있어요. 얼마나 빡신지 현실적인 고충들 성토하는 게 많이 보이실 거예요.
여섯 번째, 창업은 급하게 하지 말고 길게 준비하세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너무 급하게 빨리 하려는 분들이 많아요. 창업은 천천히 길게 준비할수록 좋습니다. 마케팅 책도 여러 권 보시고 유튜브 영상도 많이 보시고 대박 매장 알바로 일해보시고 가입한 카페 정보도 나가서 정보도 교환하세요. 잠깐! 당신을 헬스장 피티샵 필라테스 요가원 창업 카페로 초대합니다. 네이버에 아프니까 헬스장 사장이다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 예비 창업자 및 운영자의 소통 공간이자 각종 영상 정보, 운영 노하우, 마케팅, 법률, 세무 정보 등등 많은 자료가 있으니 가입하고 활동하세요.